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정부가 AI 기술 인재 양성을 위해 6년 안에 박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과학기술 생태계를 복원하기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정부의 적극적인 투자와 관심으로 이공계 인재 유출 문제를 해결하는 계기를 마련하길 기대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체전선이 점차 북상하면서 오늘부터는 중부지방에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아침 사이 수도권에는 시간당 50mm에 이르는 물폭탄이 쏟아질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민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 해안에 300mm가 넘는 큰 비를 쏟은 정체전선이 이번에는 중부지방으로 올라옵니다. 오늘과 내일 중부에는 거센 비가 이어지고 곳에 따라 시간당 50mm에 이르는 물폭탄이 쏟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남해안에 머물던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밀어올리는데 이 과정에서 저기압이 만들어지고 북쪽의 건조 공기까지 내려와 비구름대가 더욱 압축될 걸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경기 북부에는 150mm 이상, 서울과 경기 남부에 120mm 이상, 강원과 충청에도 100mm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릴 걸로 예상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예보치를 웃도는 강한 비가 쏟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남쪽에서 들어오는 고온다습한 공기와 북쪽에서 내려앉는 건조 공기의 충돌 강도에 따라서 강우 강도 자체가 조금 더 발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 강수량이 좀 더 증가할 가능성도.
이번에도 비가 가장 강해지는 시점은 밤 사이가 될 걸로 보입니다.
저기압 후면에 건조 공기가 내려오고 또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이제 띠 형태로 좀 압축이 되는 그런 시점인 13일 오후부터 14일 아침 사이가 가장 강하게 집중되는 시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강한 비와 함께 강풍까지 동반될 걸로 보여 피해가 커질 수 있는 만큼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는 내일 오후부터 점차 잦아들겠고 광복절 연휴에는 한여름 더위가 다시 찾아올 전망입니다. YTN 김민경입니다.
인천 전 지역에 호우경보가 발효된 가운데 침수 피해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유관기관과 협력해 하천과 지하차도, 산사태 위험지역, 옹벽 등 인명피해 우려가 큰 취약시설을 사전 통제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습 침수 지역과 반지하 주택 밀집지, 인명피해 우려 지역을 중심으로 예찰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올 6월에서 7월 침수 피해가 발생했던 지역에 대해서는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 현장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동절기 코로나19 예방 백신 접종이 오는 10월 중순 개시됩니다. 질병관리청은 예방접종으로 코로나19 중증화나 사망을 예방할 수 있는 만큼 올해 동절기에 대비해 10월 중순에 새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대응을 권장한 LP8.1 변이주에 효과가 있는 백신입니다. 지난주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는 220명으로 3주 전보다 2배 넘게 늘었고 호흡기 질환자의 코로나19 바이러스 검출률도 22.5%로 4주 연속 증가했습니다. 강원도 강릉의 한 정형외과 의원에서 발생한 집단 의료 감염의 중간 역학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환자들과 의원에서 채취한 황색 포도알균이 동일 유전형으로 확인됐고 시술 과정에서 무균 원칙을 지키지 않는 등 소독 관리가 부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송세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강릉의 한 정형외과 의원에서 허리 통증 완화 시술을 받은 뒤 심한 통증과 의식 저하 증상 등을 보인 환자는 현재까지 23명입니다. 이 가운데 1명이 숨졌고 중환자 5명을 포함해 17명이 입원 치료받고 있습니다. 역학조사 결과 사망자를 포함한 환자 5명과 의원에서 채취한 검체 3건에서 같은 유전형의 황색 포도알균이 검출됐습니다. 검체는 의원 종사자 1명과 접수실 컴퓨터 마우스, 시술실 카트 상판에서 나왔습니다.
이 의료기관 내의 시술로 인한 건 맞다. 다만 어떤 시술인지 어떤 기구인지에 대해서까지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단계다.
보건당국은 같은 감염원이 병원 내에서 여러 환자에게 전파돼 집단 감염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술 과정에서 무균 원칙이 지켜지지 않고 소독 물품 관리도 부적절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손 씻기라든지 무균술 자체가 깨져버린 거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떻게 오염이 됐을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두 달간 이 의원에서 시술받은 고위험 환자는 모두 663명입니다. 보건당국은 지역사회 전파 위험이 없다고 판단했지만 추가 감염 증상자를 파악하기 위해 건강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 황색 포도알균은 건강한 사람 피부에서도 발견되는 흔한 균이라며 과도한 불안으로 필요한 치료를 미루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릉시 보건소는 최종 역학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행정처분을 내리고 경찰 수사 의뢰 여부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YTN 송세혁입니다.
매년 10명이 넘는 사람이 벌 쏘임 사고로 심정지에 빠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방청 집계를 보면 2022년부터 지난해까지 최근 3년간 벌 쏘임 사고로 인한 심정지 환자는 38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도별로는 2022년과 재작년 각 11명, 지난해 16명이었습니다. 특히 38명 가운데 29명이 여름철인 7월에서 9월에 집중됐습니다. 여름철 벌집 제거 출동도 늘어나 같은 기간 16만여 건에서 24만 7천여 건으로 약 54% 증가했고 벌 쏘임 환자 이송도 최근 3년 사이 7.5% 늘었습니다. 소방대원들의 구조 구급 활동을 방해하는 10명 중 8명은 음주 상태의 구급 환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 집계를 보면 올해 1월부터 지난달까지 발생한 소방활동 방해 사건 25건 가운데 80%가 술에 취한 구급 환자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최근 3년간 소방활동 방해 사건은 연평균 90여 건에 달했고 대부분 소방대원에 대한 폭언과 폭행이었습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소방기본법 등에 따라 소방활동을 방해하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다며 앞으로도 소방활동 방해 사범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4대 과학기술원 총장들을 만나 인공지능 기술 개발의 거점 역할을 당부했습니다. 또 조기 박사 과정 도입 등 AI 인재 양성을 위한 정부 지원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임늘솔 기자입니다.
구윤철 부총리가 카이스트와 광주과학기술원, 대구경북과학기술원, 울산과학기술원의 총장을 만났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초혁신 경제로의 전환이 시급한 상황에서 구 부총리는 4대 과기원이 권역별 거점으로 핵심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보다는 초혁신 경제로 가기 위해서 우리 이제 4대 과기원을 중심으로 해서 권역별로 좀 해서 지역 혁신을 좀 이렇게 moderate하는 그걸 좀 촉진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역할을 좀 제가 당부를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구 부총리는 구체적으로 4대 과기원의 지역혁신 생태계의 구심점 역할, 인공지능 기반 지역 맞춤형 전략산업 육성, 인공지능 스타트업 발굴 등을 주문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4대 과기원과 연계한 기관전략개발단 사업을 추진하고 인공지능과 과학기술 박사후 연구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6년 안에 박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조기 박사 학위 과정, 이른바 한국형 오펜하이머 양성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뒤에서 밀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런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세계 또 경제 강국으로서 이렇게 도약할 수 있는.
구 부총리는 4대 과기원이 지역과 국가, 글로벌 혁신 네트워크의 허브 역할을 하기 위해 정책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에 과기원 총장들은 국가 미래 전략 산업을 이끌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고 국민의 인공지능 역량을 강화하는 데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YTN 사이언스 임늘솔입니다.
정부가 이동통신 3사와 함께 민관의 인공지능 분야 투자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서울 웨스틴조선 호텔에서 정부 이통사 인공지능 투자협력 선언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이동통신 3사가 출자한 펀드 KIF의 존속기간을 오는 2040년까지 연장하고 인공지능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자할 새로운 펀드를 결성하는 계획 등이 발표됐습니다. 배경훈 장관은 인공지능이 모든 혁신의 근원이 되는 가운데 투자 확대를 통해 혁신을 이끌 AI 기업의 성장 마중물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30회를 맞은 로봇들의 스포츠 축제 로보월드컵이 대구에서 개막했습니다. 17개 나라 1000명 가까운 로봇 인재가 모여 스포츠로 경쟁하며 기술을 나눴습니다. 이윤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람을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조심스레 공을 손 위로 올립니다. 다시 걸음을 조금씩 옮겨 자세를 잡고 공을 던지자 그대로 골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많은 참가 로봇이 공을 던지고 또 던졌지만 골대를 비켜간 끝에 캐나다 팀 인공지능 로봇이 극적으로 성공한 겁니다.
So a lot of practice, like refining. Like the team and I stayed in the lab <laughs> very late, especially before this. Very, very happy. I was hoping that we'd get one, and we ended up doing it, even with a rough start.
다른 경기장에선 로봇들이 달리기를 준비합니다. 3m 트랙으로 가는 짧은 코스지만 로봇이 넘어지지 않고 빠르게 완주하게 하려고 밤낮 없는 노력을 쏟았습니다.
주변에 있는 다른 팀들이 다 외국 팀이다 보니까 또 좀 긴장도 되고 하는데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좋은 성적 거둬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30회를 맞는 로봇들의 스포츠 축제 로보월드컵이 대구에서 열렸습니다. 세계 17개 나라 1000명 가까운 선수가 직접 프로그래밍한 로봇으로 46개 종목에서 승부를 겨룹니다.
대구시는 이번 국제대회를 발판으로 로봇 선도도시로서의 위상을 다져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서로 교류도 하고 로봇 기술에 대해서 토의도 하면서 서로 로봇 기술을 향상시키고 앞으로 세계 로봇 시장의 동향이라든지 트렌드를 짐작할 수 있는 그런.
넘어지고 실패하면서 실력을 쌓고 기술을 나누는 이번 대회는 오는 15일까지 이어집니다. YTN 이윤재입니다.
다음 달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동반 상승한 가운데 대형주 중심의 S&P 500 지수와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우량주 중심의 다우존스 지수는 전장보다 1.1% 상승하며 44,458.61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S&P 500 지수는 1.13% 오른 6,445.76에, 나스닥 지수는 1.39% 상승한 21,681.90에 마감하며 사상 최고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미국의 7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상승률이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게 나오면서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다음 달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란 기대감이 커진 여파로 풀이됩니다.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개발연구원이 올해 우리 경제 성장률을 0.8%로 전망했습니다. 민간 소비는 다소 완화하고 있지만 선제적 수출 효과는 점차 축소되고 건설 투자의 극심한 부진은 계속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반도체 관세가 큰 폭으로 인상될 경우 수출에 작지 않은 하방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보도에 오인석 기자입니다.
KDI는 8월 수정경제 전망에서 올해 우리 경제가 0.8%인 낮은 성장률에 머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반기 이후 우리 경제는 민간 소비를 중심으로 부진이 다소 완화할 전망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민간 소비는 금리 하락세와 2차 추경 집행 영향으로 연간 1.3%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등 2차 추경에 따른 연간 GDP 성장률 효과는 0.1%포인트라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상품 수출은 관세 인상에 대비한 선제적 수출 효과가 점차 축소되면서 1.2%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반면 건설 투자는 연간 8.1%나 급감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최근 6.27 대책 등 대출 규제 강화와 건설 현장의 안전사고에 따른 공사 중단 영향 등으로 건설 투자 회복이 지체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올해 소비와 수출 증가율은 상향 조정하였으나 건설 투자 증가율을 하향 조정하면서 연간 성장률은 기존 전망 수준을 유지하였습니다.
앞서 지난 5월 KDI와 한국은행은 올해 성장률을 0.8%로 전망했습니다. 0.8% 전망치는 시장의 전망과는 온도차가 있습니다. 삼성증권 등 국내 주요 증권사 7곳은 최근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1% 이상으로 높여잡았고 해외 주요 투자은행 8곳은 1.0% 성장을 예측했습니다. KDI는 또 반도체 관세가 큰 폭으로 인상될 경우 수출에 작지 않은 하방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타이완과 아세안 등에서 한국 반도체가 중간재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주요 반도체 교역국에 대한 반도체 관세 인상도 우리 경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KDI는 내년엔 우리 경제가 수출 부진에도 내수가 완만하게 회복되면서 1.6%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올해와 내년 각각 2.0%, 1.8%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YTN 오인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매장의 소비를 늘리기 위해 상생소비복권 사업을 시행합니다. 상생소비복권은 지난 1일부터 10월 12일까지 해당 매장에서 쓴 카드 결제액 5만 원당 한 번, 최대 50만 원 소비에 대해 10번까지 응모할 수 있습니다. 총 10억 원 규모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 당첨금으로 걸렸으며 1등 10명에게 각 2천만 원, 2등 50명에게 200만 원, 3등 600명에게 100만 원, 4등 1,365명에게 10만 원이 지급됩니다. 신청은 다음 달 15일부터 10월 12일까지 상생페이백 누리집에서 가능하며 당첨자는 10월 말에 발표됩니다. 이딴 경고장에도 산업재해가 잇따르자 이재명 대통령이 더 강력한 대책 마련을 관계부처에 주문했습니다. 산재기업의 입찰 자격을 영구 박탈하고 신고 포상금을 파격적으로 주는 방안까지 제시했습니다. 정인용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달 29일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생중계된 국무회의에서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두 회의 모두 산업재해 근절 방안을 집중적으로 모색한 자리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비용을 줄이기 위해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는 건 사회적 타살이라며 산재사고 발생 기업을 정조준했습니다.
지출해야 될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는다고 하는 것은 일종의 미필적 고의의 살인 또는 사회적 타살이다.
지난 주말 휴가 복귀 이후 첫 지시사항으로 산재사고 예방 대책을 고용노동부에 보고토록 한 데 이어 공개석상에서 또 경고장을 날린 겁니다. 이어진 비공개 회의에선 더 강도 높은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산재를 일으킨 기업에 대해선 입찰 자격을 영구 박탈하거나 금융 제재를 가하는 방안까지 직접 꺼내들었습니다. 파격적인 신고 포상금 지급도 제시했습니다. 산업재해를 원천적으로 막으려면 지금보다 훨씬 강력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는 게 이 대통령 생각입니다.
안전관리가 미비한 사업장을 신고할 경우 파격적인 포상금을 지급하는 방안도 검토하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대형 건설사들이 중대재해법으로 처벌받는 사례가 단 한 건도 없다며 안전사고 발생 시 과징금을 부과하는 제도 도입 역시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주무부처인 고용노동부 장관에겐 거듭 직을 걸 각오를 하라고도 했습니다. 직보체계 지시에 이어 입찰 자격 영구 박탈 방안 거론까지 이 대통령의 산재 근절 의지가 실제 사고 예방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YTN 정윤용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앞으로 중대재해 발생 기업을 대상으로 압수수색 같은 강제수사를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 신속한 수사를 위해서 경영 책임자의 안전보건 확보 의무 이행 여부 등 구체적인 증거자료 확보가 중요하다는 판단이 배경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노동부는 포스코 E&C 등 포스코그룹에서 발생한 중대재해와 관련해 엄정하고 체계적인 수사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지방관서합동회의를 열고 이 같은 방침을 밝혔습니다. 부산 도시철도 사상 하단선 공사장 근처에서 어제 또다시 땅꺼짐 사고가 났습니다. 이번에는 인근 시장 입구에 5m 길이, 2m 깊이로 생겨 상인들이 불안을 호소했습니다. 김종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뒷바퀴가 빠진 1톤 화물차가 구덩이로 떨어질 듯 위태롭습니다. 굴착기가 뒷부분을 들어올려 간신히 추락을 면합니다. 부산 사상구 부산 새벽시장 입구에서 사고가 난 건 어제 오전 11시쯤. 화물차가 시장 방향으로 후진하는 과정에 길이 5m, 깊이 2m가량 땅꺼짐이 났습니다.
싱크홀 상황이 조금 현재 상황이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물을 빼고 전체적으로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싱크홀이 발생했는지 한 번 더 보고.
사고가 난 곳은 부산도시철도 사상하단선 공사구간 근처입니다. 공사 구간을 따라 땅꺼짐 현상이 잇따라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 재해안전정보시스템 등록 기준으로 지금까지 모두 16건입니다. 주변 상인들은 공사 기간에 사고가 잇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같은 자리에 앞서 소규모 땅꺼짐이 몇 차례 더 있었고 시장 건물이나 주변 주택이 기울거나 금이 가는 현상도 나타나 불안하다고 말했습니다.
2월달, 3월달, 4월달 계속 한 자리에서 네 번이나 싱크홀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상당히 불안합니다. 비 오는 날은 특히 더 불안합니다.
사고 화물차는 앞서 해당 시장에 갑자기 수돗물이 나오지 않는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차량입니다. 부산시는 응급 복구 작업을 벌인 뒤 수돗물 공급 중단이 이번 사고와 관련이 있는지 등 원인을 조사하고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YTN 김종호입니다.
취업자가 2개월 연속 10만 명대 증가폭을 이어갔지만 건설업과 제조업 고용 부진은 계속됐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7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취업자는 2,902만 9천 명으로 1년 전 같은 달보다 17만 1,000명 증가했습니다. 취업자는 6월 18만 3천 명에 이어 두 달째 10만 명대 증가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건설업은 9만 2천 명이 줄어 15개월 연속으로 감소세가 이어졌습니다. 제조업도 7만 8천 명이 줄어 13개월째 감소했습니다. 광명시가 발달장애인의 사회 진출을 돕기 위해 현장 실습 기회를 제공하고 취업으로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달장애인 30여 명이 직장을 구했습니다. 최기성 기자입니다.
이수빈 씨가 종이 필터에 원두커피 가루를 넣고 있습니다. 취업 전 직업 훈련에 나선 겁니다.
취업을 하기 전에 실습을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커피 만들기 과정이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광명시는 지역 내 기업 특성 등을 고려해서 발달 장애인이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직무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병원, 편의점 등 6개 사업장에서 실습하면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일상생활에서 스스로 설 수 있도록 금전관리 교육이나 성교육 등도 제공합니다. 이런 지원을 받아 지난 2023년부터 최근까지 발달장애인 39명이 취업했습니다. 미술작가로 활동하는 사례도 있고 도서관이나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여기 이용하실 때 그 대출하시거나 그리고 책을 반납하실 때 그런 거 도와드리는 업무를 할 때가 제일 즐겁고 제가 뿌듯함을 느낍니다. 예.
지난해 3월에는 직업훈련을 고용으로 연결하는 지자체 주도형 직업전환센터가 경기도에서 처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민간 기업으로 취업을 해서 자기가 일한 만큼 최저임금을 보장할 수 있는 곳에 취업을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광명시엔 성인 발달장애인 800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지만 이 가운데 400여 명은 대외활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이 집 밖으로 나와 양질의 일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일자리도 만들고 우리 사회에서 누구나 똑같이 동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교육 참여를 원하는 발달장애인은 센터를 방문해 상담하면 됩니다. YTN 최기성입니다.
8월 13일 오전 사이언스 투데이 마칩니다. 오후 뉴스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